여러분, 혹시 아침마다 혈압이 높거나 식사 후 혈당이 오르는 게 걱정되시나요? 오늘은 단 10분이면 집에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혈압 혈당 관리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한 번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절대 어렵지 않으니 의자 하나만 준비하시고 저와 함께 바로 시작해보세요. 1단계 목과 어깨 풀기. 혈액순환의 첫걸음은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양손을 어깨 위에 올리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크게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립니다. 시행 방법: 앞에서 뒤로 10회, 뒤에서 앞으로 10회. 효과: 경추승모근 긴장 완화, 상체 혈류 개선. 2단계 가슴 열기 스트레칭. 가슴 근육을 열어주면 폐활량이 늘고 혈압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손바닥을 뒤로 젖히며 가슴을 활짝 엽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쉽니다. 시행 방법: 5초 유지, 5회. 효과: 호흡 개선, 상체 혈액순환. 3단계 의자 무릎 들기. 혈당 조절에는 하체 근육이 중요합니다. 허벅지 근육이 혈당을 소모해주거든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번갈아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하세요. 시행 방법: 좌우 각각 10회씩 2세트. 효과: 허벅지 엉덩이 근육 강화, 혈당 소모 촉진. 4단계 종아리 펌핑. 종아리는 제2의 심장입니다. 발끝을 당겼다 밀어주는 동작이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밀어주세요. 시행 방법: 15회씩 2세트. 효과: 하체 혈액순환, 부종 완화, 혈압 안정. 5단계 옆구리 스트레칭. 옆구리를 늘려주면 몸의 순환이 부드러워지고 복부 지방과 혈당 관리에도 좋아요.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리고 몸을 좌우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시행 방법: 좌우 각 5회씩. 효과: 복부 자극, 내장 지방 연소 도움. 6단계 마무리 심호흡. 마지막은 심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복부가 오르내리는 걸 느껴보세요. 시행 방법: 5회 반복. 효과: 심박수 안정, 스트레스 완화, 혈압 조절. 오늘 알려드린 스트레칭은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혈액순환과 혈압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에 하면 하루가 개운하고 저녁에 하면 숙면에도 좋아요. 무리하지 말고 몸 상태에 맞게 횟수와 시간을 조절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관절에 무리 없는 유산소 운동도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